네, 벌써 도쿄를 떠나려고 했지만 왜 그렇게 원한다면은 아키하바라 가죽합니다. 저 하는 빅카메라입니다. <laughs> 아키하바라 역은 어디 쪽이지? 아키하바라 하네 가본 적이 없는데? 아, 여기 근데 본 적이 있는데? 갔나 하네? 오노덴다, 오노덴. 여기가 메인이겠죠? 맞아요. 여기서 본 것 같았죠. 여기가 아키하바라입니다. 아, 오버더월도 되면 좋겠네. 여기 다. 유르리카 다이스카? 약간 하예 선배님이 보이기도 하고. <laughs> 약간 하예 선배님인데. <laughs>
저는 5시 방향 맨 오른쪽이요.
그래? 5시 오른쪽이야? 이건가? 이건가? 5시? 에? 이해했어. 맨 오른쪽을 5시 방향? 아, 어디 있어? <laughs>
시계 5시 방향에 하네짱이 있네.
아, <laughs> 진짜 하네. 이분이 5시 방향? 뭐지 안 쓰는데? <laughs> 아, 하네였어. 하네였어. 근데 하네랑 비슷하지는 그러니까 뭔가 다 마마가 똑같나? 하네만 모르는 거네. 여기에 있다는 거 유명한 거겠네요. 근데 영국에서는 아마 유명한 것 같습니다. 미시로. 네, 진짜 오버더월드 여기서 1, 2, 3, 4, 5 때 가면은 이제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. <laughs> 딱 맞아. 진짜 딱 맞기가 어렵거든. 다 봐봐요. 아, 이거
몰래 프린트해서 밤에 붙이고 올까 크크.
그럼 어느 12시는 어느 새벽 3시쯤에 여기서 모이는 거 어때 우리?
오버더월 팝업 스토어 기간 때 해주세요.
아, 그러게. 그때쯤에 해야겠네. 영국에서는 팝업 안 하지만. <laughs> 여기가 아키하바라라는 거구나. 아.